예, 10월 1일 찬송 305장 부르시면서 기도 시작합니다. 주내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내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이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예, 사도행전 1장 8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수첩 신명기 9장 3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아멘. 예, 오늘 기도수첩 제목이 하나님의 의로움인데, 기도는 결국 뭐냐? 하나님의 의를 받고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지는 게 그게 어쩌면 참된 기도 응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어쩌면 거짓 세계, 사단의 또 세상이고 더 나아가 우리가 보면 불의한 세상이다. 이 죄도 불의한 세력이고 사단도 불의한 세력이고 사망 권세도 불의한 이 세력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참된 힘은 오직 하나님의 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응답을 받아야지, 가짜 응답을 받으면 오히려 그 가짜 응답 때문에 착각을 하고 자기가 된 줄로 알고 성공한 줄 알고 행복한 줄 알고 진짜 의를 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예 응답을 못 받으면 응답받기 위해서 또 갈급해질 텐데, 이 가짜 응답을 받아버리면 그것으로 만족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이 종교나 또 이 귀신을 통해서 받는 이런 응답을 통해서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마치 거짓 신을 통해서 건강에 응답받고 가정에 응답받은 걸로 만족하고 진짜 응답을 놓친 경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참된 기도 응답은 뭐냐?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를 어쩌다 받는 게 아니라 24시 충만해져야지만 이 죄악의 세력, 또 사단의 세력, 이 사망 권세, 이 창세기 3장 세상에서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살아남을 수 있다. 요새 이 청년들이 그 직장을 이제 퇴근하게 되면 가상 세계 그 프로그램에 들어간답니다. 가상 세계. 이 가상 세계가 예전에 영화에서나 이렇게 좀 봤던 건데, 그 가상 세계에 이제 이 뭐 안경을 쓰고 쪽으로 들어가면 거기서 놀고 거기서 즐긴다는 얘기죠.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지금 뭐 그런 어떤 시대가 지금 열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현실에서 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 가상 세계에 들어가서 거기 가서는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하니까 그냥 그 즐거움에 빠져든다는 얘기죠. 이게 사실 지금 이거 다 어떤 의미에서 기술이 고도로 발달되면서 또 사단이 그걸 이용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 참된 인생을 살지 못하게 하고 이 진리의 그런 삶을 누리지 못하고 거짓 세상에서 뭔가 거기서 만족하며 살도록 이러한 세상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진짜 응답을 주님께서 알려주셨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응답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10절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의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셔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뜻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냐. 데모를 하고 무슨 정의를 이루고 평화를 이루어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왕노릇하지 않는 그 현장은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 현장은 아무리 인간이 올바르게 정의를 이루며 산다 할지라도 흑암이 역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가 왕 되셔서 다스리는 나라. 지금 이 땅에 내 가정과 가문에 이 응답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주님이 다스려주지 않고 통치하지 않는데, 그렇다면 흑암의 권세가 통치하는 그 현장은 말 그대로 사는 세상, 생명의 세상, 빛의 세상이 아니라 어둠의 세상일 수밖에 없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복음에만 오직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구약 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제 신약에 와서 완전히 드러나게 되었죠. 마태복음 5장 6절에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의로 충만해지는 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의가 아닌 이상에는 우리 인생들이 아무리 뭔가를 가지고 또 권력과 명예와 또 돈을 많이 가진다 할지라도 배부르지가 않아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갈급해져서 이 바닷물은 마시면 마실수록 이게 이 갈증이 해소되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바닷물은 우리는 마시면 마실수록 점점 더 갈급해지고 죽게 되죠. 그러니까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죠. 먹으면 먹을수록 마시면 마실수록 오히려 더 이 만족과는 거리가 먼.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0절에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게 하나님의 의가 창세기 3장 15절에는 여자의 후손으로, 그리고 노아 시대 때는 방주로, 그리고 모세에게서는 그 피를 볼 때에 재앙이 너희를 넘어가리라. 그 어린 양의 피로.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서는 처녀에게서 날 자로. 이게 점점 점점 구체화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영화도 보면 처음에 주인공이 이제 아주 희미하게 드러나다가 나중에 가서 점점 점점 확실하게 누구라고 하는 게 밝혀지듯이, 의가 처음에는 아주 누군지 모를 정도로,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자들은 택한 자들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여자의 후손에서 방주에서 또 어린 양의 피로서 또 처녀에게서 날짜로, 그러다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드디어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오시게 되죠.
요한복음 1장 1절에 4절 보면 드디어 이 예수가 누구냐 할 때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말씀이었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다 지어졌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게 드디어 생명의 빛, 의의 빛, 그리고 이 말씀의 하나님이 드디어 이 땅에 오셨는데 요한복음 1장 14절에 그분을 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의, 하나님의 모든 은혜, 하나님의 모든 진리가 충만한, 그러니까 이 사단의 거짓의 세상에서 이제는 주님의 그 참 진리가 드디어 이 땅에 진리, 생명의 빛이 임하신 것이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 하나님의 길, 진리, 생명의 빛이 드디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완전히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는 영세전에 감춰졌던 게 이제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모든 족속에까지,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에까지 이 하나님의 의가 전파되어졌죠. 이게 불과 100년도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이 민족에까지 이 의가 전달되어진 걸 보면 이제 때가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우리도 예전에는 그 237 5천 종족 중에 한 민족이었거든요. 복음도 모르는 그런 미개한 민족이었는데 이게 지금 마지막 때 말세 지말에 이 복음빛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의 의가 전달되어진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의를 받지 못하면, 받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의로 충만하지 못하면 다른 이 땅의 응답 아무리 많이 받아도 소용이 없어요. 결국 이 불의한 세력에 의해서 넘어지게 됩니다. 그 진짜 응답은 뭐냐? 바로 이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지는 것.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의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하나님의 절대 언약, 절대 의를 날마다 고백하고 날마다 확인하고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 그러면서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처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 의가 어느 날 내게서 식어질 때, 미지근해질 때, 그때 또다시 불의한 세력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이 사단 마귀에게 포로 속국 노예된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응답 받은들 그게 무슨 그 응답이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24시 기도가 뭐냐 할 때 결국 하나님의 의로 24시 충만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 하나님의 의 아니면 모든 것은 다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 죄일 수밖에 없고 사단에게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십자가 의가 나와 내 가정과 내 현장에 이 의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인생이 받을 응답은 이 의와 생명과 능력입니다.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졌거든요. 십자가 의, 부활의 생명, 성령의 권능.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 내용 잠깐 보면, 하나님의 의라는 언약을 붙잡고 전부 우리가 24시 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면 모든 것은 다 응답으로 바뀌어진다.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룬다. 문제도 그렇고 내가 당한 또 때론 실수, 안 좋은 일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은 이미 창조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뒤바꿔 놓습니다. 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그래서 오늘 우리는 문제를 놓고 씨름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붙잡아야 된다. 이게 이 비밀이거든요. 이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지면 문제 자체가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죠. 그러면 우리는 늘 이방인들의 기도하는 그 스타일은 뭐냐? 문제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거든요. 근데 이 문제 해결이 문제 자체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지면 저절로 이거는 문제가 응답으로 바뀌어진다는 얘기죠. 그럼 우리는 문제 해결을 놓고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막 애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충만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문제 자체가 오히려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나의 발판이 되어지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의로 붙잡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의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금 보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의 그 보좌의 자리로부터 이 시공간을 초월할 그 빛의 속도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십자가 의요 생명의 빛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말씀에 보면 계속해서 천군 천사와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죽임을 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을 찬양하죠. 그 하나님의 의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의로, 그러니까 보좌의 그 은혜, 보좌의 능력은 뭐냐? 그 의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에 주리고 갈급한 심령으로 기도할 때 이 보좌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의가 시공간을 초월할 그 속도로 우리에게 임하시게 되는, 그래서 그 빛으로 내가 먼저 충만해지고 이 빛을 가지고 의의 빛으로 또 237 나라 전파하고 살리는 이러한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무슨 힘이 있다고 우리가 세계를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불신자보다도 여러 가지로 볼 때 미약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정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사단을 정복하고 이 세상을, 우상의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이 진짜 이 의, 그게 바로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거든요. 그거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살리는 것이죠. 그러면 어느 현장이든 237, 5천 종 어떤 족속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 앞에 다 무릎을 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북한이 아무리 강팍하고 이상하고 아무리 이제는 버려진 현장이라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의, 십자가 의는 모든 죄를 덮어버리고 모든 허물을 덮어버리고 부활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의거든요. 그리스도의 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임금, 또 이 임금에게 사로잡혀서 강팍해지고 완전히 생각과 마음이 다 무너지고 병들어버린 사람들, 도저히 내 힘으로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살리고 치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부족하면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예수 십자가 의면 어느 나라 어느 족속도 다 살릴 수 있다. 그 확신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온 땅이 그리스도의 의로 충만한 바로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현장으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 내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의로 충만케 하옵소서. 모든 현장에 나눠주고 빛을 발할 수 있을 만큼 충만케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참된 의, 하나님의 의, 십자가 의로 충만해지지 못하면 성공하고 또 모든 걸 가진 다음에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 거짓 불의한 세상에서 우리가 받을 참된 의, 이 의로 충만해지기 위하여 우리의 심령이 먼저 갈급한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의에 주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의로 충만한 상태가 되어져서 내가 살고 또 모든 이 불의한 현장에 살고 있는 불의한 생명들을 살리고 치유할 수 있을 만큼 오늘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의로 부활의 생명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